별을 따라온 동방박사 구유 위에 아기를 보고 무릎 꿇고 경배하며 귀한 예물 드리네. 밤에 양을 치던 목자들 천사의 기쁜 소식 듣고 와서 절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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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구원할 왕이 나셨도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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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의 왕으로 사랑의 왕으로 우리 구주 나셨다. 이제 우린 보게 되리라 우릴 향한 놀라운 계획 죄의 사슬 끊으시고 우릴 구원하시리. 이제 사망에서 벗어나 주님 앞에 나아가리라. 평생 주 앞에 거룩하게 의롭게 살아가리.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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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구원할 왕이 나셨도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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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의 왕으로 사랑의 왕으로 우리 구주 나셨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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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6장 28절부터 35절 말씀까지입니다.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단이 회파되었으며 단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것이 누구의 소위인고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가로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단을 회파하고 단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쟁론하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쟁론하는 자는 이 아침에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 단을 회파하였은즉 스스로 쟁론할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단을 회파하였은즉 바알이 더불어 쟁론할 것이라 함이었더라. 때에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동방 사람들이 다 모여 요단을 건너와서 이스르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신이 기드온에게 강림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 족속이 다 모여서 그를 쫓고 기드온이 또 사자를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쫓고 또 사자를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서 그를 영접하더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사사기 6장 28절부터 35절 말씀을 보니까 우상을 파괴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말은 에이도론이라고 하는데 예배의 대상으로서 신을 구체화시킨 상이나 조각품, 형상을 의미합니다. 예언자들은 우상 예배를 엄하게 공격을 했고 신약 성경에서도 비난을 했죠. 우상은 그들과 우리의 삶 가운데를 점령해 있으므로 사정없이 파괴를 시켜야 됩니다. 27절, 28절 말씀을 보니까 말씀대로 우상을 파괴했습니다. 우상을 파괴하는 것은 하나님의 제2계명을 지키는 것이죠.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세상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우상을 파괴했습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 말씀대로 종교개혁을 완수하고 미디안과 전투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우상 파괴가 대적 파괴보다 우선한 것이죠. 그 다음에 30절 말씀에 보니까 우상을 파괴할 때 핍박도 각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드온이 바알의 단을 파괴하고 아세라 신상을 찍었기 때문에 성읍 사람들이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라고 생명의 위협까지 하며 핍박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의를 위하여 핍박받고 예수님을 위하여 핍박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들은 의를 위하여 핍박받고 예수님을 위하여 핍박을 받자.
우리들은 의를 위하여 핍박받고 예수님을 위하여 핍박을 받자.
우상 파괴나 숭배는 인간과 신앙의 근본 문제이기 때문이죠. 우상 파괴는 주님의 의지와 신앙의 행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김으로 국가적 수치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회개하고 항복하여 그 단을 파괴하기 전까지는 고통이 떠나지 않았죠. 하나님의 은총의 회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회개와 항복, 이것이 선행되어야 하며 말씀에만 순종하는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말씀대로 우상을 파괴하다 보면 저항과 반대가 있으나 끝까지 완전히 부셔야만 우리가 믿음을 승리할 수 있다는 것 믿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을 파괴하고 그 파괴를 할 때 핍박도 각오를 해야 하며 우상 파괴는 주님의 의지와 신앙의 행위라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얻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회개와 항복이 선행되게 해주시고 말씀에만 순종하는 생활을 하는 저희들 모두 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저항과 반대가 있을지라도 완전히 부셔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